먼저 화장실 콘센트에서 상시선을 따서 천장으로 올릴 거라서 이제 각자 집에 있는 여기 두꺼비 집 차단기를 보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이 전열 부분에 차단기를 내려주시면 됩니다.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 잘 확인하시고 그 부분에 이제 전열 차단기를 내려주시면 됩니다. 화장실 구조는 이렇게 돼 있고 위에 점검구가 이렇게 크게 뚫려 있어서 작업을 할 수 있었고요. 위에 이렇게 뚫려 있지 않으면 작업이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위에 점검구가 크게 있고 여기 옆에 콘센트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 벽면을 타고 천장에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화장실 여기 선반에 이런 콘센트가 달려 있는데 이쪽에 부분을 일자 드라이버로 제껴서 빼면 되는데 여기는 공간이 없어서 빼실 때 여기 이 카바와 여기 틈새로 작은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거 살살 밀어주시면 이 뚜껑이 빠지고요. 그래서 뚜껑을 뺀 다음에 그 활선, 중성선, 그리고 접지 이 선 세 가닥을 이 옆으로 해서 위로 천장에 저 위에 구멍을 뚫어서 세 가닥을 천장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요거 센서는 이제 마이크로 웨이브 센서라고 이제 중국 알리에서 사서 그냥 쓰고 있는 건데, 이제 천장에 이제 모션을 잡아줄 센서인데, 여기 이제 설치하는 방법은 여기 세 군데 커넥트해 보시면 맨 오른쪽이 라이브, 그리고 중간에 여기는 라이브 다시, L 다시, 그리고 요거는 N이라고 뉴트럴이라고 돼 있어서 선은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는데, 이거 센서 보호기까지 국내에서 같이 사서 설치한 건데, 여기 보면 램프라고 적혀 있죠. 여기는 이제 T five 여기 간접 조명으로 나가는 두 개의 선이고, 뭐 이거는 아무 때나 순서 좌우 관계, 관계없이 설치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검정 요 방향은 센서 방향인데, 보시면 여기 L 다시 있는 곳에다가 여기 센서, 여기 검정 센서 요 선 한 개를 연결하시고요. 그리고 나머지 한 가닥은 여기 와고 커넥터로 가장 왼쪽에 있는 뉴트럴 선과 이쪽에 검정 다른 선 한 개, 두 개 연결하시고, 여기 마지막에 남아있는 요 맨 끝에 자리에는 천장으로 가지고 올라온 뉴트럴 선을 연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는 천장으로 가지고 올라온 라이브 선을 연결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는 T five led로 빠져나가는 선이고, 여기 보면 옵션이 몇 개 있는데 여기 보시면 맨 밑에 거는 이제 주간 야간 여기 설정하는 건데, 그러니까 빛의 민감도, 그래서 저는 무조건 주간으로 해서 오른쪽 끝까지 돌려줬고요. 그리고 중간 거는 여기 시간인데 이제 몇 초간 켜줄지 요거는 돌려가면서 시간 맞추시면 되고, 맨 위에 있는 거는 센서에 인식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. 이것도 돌리셔서 각자 상황에 맞게 음, 설정하시면 됩니다.
천장에 올라온 저희 상시선, 중성선 거기를 와고 커넥터로 선을 따서 여기 센서와 센서 보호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 연결하고요. 그리고 여기 요 갈색 선은 이제 T five 간접 조명으로 내려가는 선이고, 그래서 옆으로 쭉 따라가 보면 여기 세 선, 접지, 그러니까 활선, 중성선을 여기서 또 분기를 시켜서 이렇게 천장에 콘센트 만들어 주고요. 그리고 저기 이거는 뭐 안 하셔도 되는 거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음, 여기에 콘센트를 추가한다고 선을 따서 내린 거고요. 그래서 밑으로 내려간 어, 접지 활선 중성선은 필요 없으시면은 저 아래로 내릴 필요, 필요는 없고요. 그래서 여기 아까 연결했던 갈색선 두 선만 밑으로 내려서 여기 보시면 두 선을 여기다 연결하고 또 분기시켜서 여기 옆면을 타고 옆에 공간이 있어야지 이 작업이 가능하니까 한번 그거는 참고하시고요.
그래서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한 줄 더 T five 쭉 연결해 줬습니다.
음, 이렇게 작업하면은 상시선도 천장에 만들 수 있고요. 간접 조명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옆면의 공간이 이렇게 있어야지 가능한 부분이라서 좀 제한적이긴 할 텐데 참고되시기 바랍니다.